여기는 주지에서 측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이 측지의 끝은 여기는 과일을 달지 않게 되죠. 여기는 만약에 과일을 달게 되면 측지 끝이 축 처지기 때문에 이 측지가 영양 공급을 받기 힘들어요. 가지는 위쪽으로 올라가 있을 때 수분과 영양을 잘 빨아당기는데 이 끝이 축 늘어지면 이 가지는 그만큼 영양을 못 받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는 과일을 달지 않습니다. 그러면 이 꽃들은 다 필요가 없게 되죠. 꽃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 꽃이 필 때 많은 영양의 손실을 가져오기 때문에 미리 이 꽃봉우리를 따서 꽃이 피지 않게, 그래서 꽃이 필 때 필요한 영양을 저장, 축적, 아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영양분은 과일을 다는 그 위치에다가 영양을 집중해서 과일이 더 튼튼하게.